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명사 ry 두 번째 시간 여러 내용 자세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he is opening a bakery in two weeks. 이 주 후면 그 여자는 빵가게를 개점한다. 이렇게 돼 있죠. Bakery, 빵가게입니다. 그래서 a 이렇게 하고 ry가 되면 장소를 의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일반적으로 ry는 a가 안 붙죠. 그 다음입니다. We need all information about oil refineries. Refineries 이렇게 ry에다가 복수 형태 만들었습니다. 셀 수 있죠. 그러면 refine이 뭐죠? 정제하는 겁니다. 굉장히 세부적으로 다시 나눈다. 그래서 원유를 캐면 검은색 그 기름이잖아요. 그것을 끓는 점을 달리해서 계속 끓이면 여기는 뭐가 나오고 저기는 뭐가 나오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듯이 정유한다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정유소에 관련된 모든 정보가 필요하다. 이렇게 되겠죠. I took my toiletry bag into the bathroom. 화장실이죠. 화장실로 toiletry bag. 이건 뭐죠? toilet에서 역시 화장실인데 쓰는 뭐 예를 들어 칫솔이라든가 남자 같으면 면도기라든가 등등등 모든 것을 담은 가방. toiletry가 여러 가지 그 용품들을 다 포함하는 개념. 물론 이제 화장실에서 쓰는 용품이죠. 개인 위생 관련된 용품인데 그것을 다 포함하는 개념으로 이해가 됩니다. 그 다음에요. It was a country of year-round greenery. Greenery 느낌 오십니까? 일 년 내내 year-round죠. 녹음이 우거지는 아주 그 푸른색으로 가득한 그러한 나라였다. 물론 요것은 앞뒤 문맥이 좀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주어진 문장만 본다면 일 년 내내 푸르름이 가득하다. 그래서 녹색들, 녹색이 뭐겠습니까? 결국은 녹색 나무라든가 여러 가지 뭐 식물 그런 것을 얘기하겠죠. 그 다음에요. My mind was overflowing with new imagery. 나의 두뇌는, 마음은 해도 되지만 mind라는 게 어떤 두뇌 활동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두뇌는, 마음은, 머릿속은, 머릿속이 낫겠죠. Was overflowing with, with 이하로 넘쳐 흐른다. 새로운 이미지들로. 여기서는 new images 이렇게 복수로 해도 됩니다. 여기처럼 new imagery 단수로 해도 의미는 크게 지장 없죠. 나의 마음속은 새로운 이미지로 넘쳐나고 있다. 아, was니까 참 넘쳐나고 있었다죠. The areas include some of its awe-inspiring scenery.
Awe-inspiring 한다. 그러면 경외감을 자아낸다. 이렇게 되죠. inspire 같은 것이 어떤 동기를 일으킨다 이런 뜻도 있지만 자아낸다 이렇게 이해해도 되거든요. 그러면 경외감을 자아내는 풍경으로 가득하다. 경외감을 자아내는 풍경들의 복수죠. 그러면 그 지역들은 포함한다. 경외감으로 가득한 풍경의 일부를 포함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도 역시 문맥이 있어야 되겠지만 그 지역에 가보니까 예를 들어 A라는 나라가 있는데 A 나라의 어떤 지역을 가니까 그 나라의 모든 그 경관들이 정말 빼어나고요. 수려합니다. 그래서 경외감을 자아내는데 그 중에 일부가 그 지역에 있다 해서 그렇게 방금 말씀드린 문장으로 이해하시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명사 그리고 ry 두 번째 시간 간단하게 다뤄보았습니다. 복잡한 것 같지만 단순하죠? 네, 근데 은근히 혼동되거든요. 반복을 통해서 꼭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는 땀이란 단어 있죠? sweat 그리고 perspire 두 개가 다른가요? 같은가요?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